저도 처음으로 이 전지현 씨 인호를 두고 이민호 씨하고 저하고 삼각관계를 이번에 연기를 합니다. 어떤 사랑에 대한 집착력이 누가 더 강한지 인호를 향한 이번에 저의 모든 연기를 쏟아 부을 참입니다. 절대 이민호 씨한테 인호를 뺏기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한번 펼쳐볼까 합니다. <laughs>
과거와 현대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과거에서는 조금 좀 무섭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데 현재로 넘어와서는 끝까지 쫓아다니죠. 전지현 씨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정말 별로 말도 없고 현재로 와서는 어쨌든 뭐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만 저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연기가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진혁 감독님을 욕을 해줬으면 합니다. 저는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사실 말이 없는 게 되게 편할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가장 어려워서 약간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처음에는 난감했었는데 이제 준재 선배님이나 남도 선배님이 항상 그냥 태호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말씀을 항상 옆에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되게 어렵긴 한데 진짜 선배님들이랑 감독님의 가르침으로 현장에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에 그 주말 드라마 아이가 다섯에서는 정말 숙맥 같은 아이였는데요. 일단 캐릭터 자체가 성격 자체가 다르니까 연태는 뭐 말도 잘 어버버하고 이렇게 했다면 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기 할 말은 똑부러지게 하는 편이고요. 좀 어떻게 보면 좀 이중적인 모습도 있고 좀 가식적인 모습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좀 싸가지 없어 보이는 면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일단 뭐 그 전에 비해서 화장도 좀 더 진해졌고 그래서 염색도 했고 <laughs> 그래서 아무튼 더 열심히 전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도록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